안녕하십니까, 꿈애홈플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선원면에 위치하고 있는 시공면적 백구십팔 점 구이 제곱미터의 목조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베이지톤의 테라코트를 포인트를 주어 전체적으로 튼튼한 느낌을 줍니다. 주택의 정면은 창을 크게 설치하여 채광에 신경을 썼으며 이 층에는 테라스를 설치하여 자연 풍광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작은 집은 소중히, 큰 집은 우아하게 꿈애홈플랜이 짓습니다. 꿈애홈플랜 임직원들은 산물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대화하고 설득하고 인내하여 항상 조심스럽지만 상식과 원칙, 순리를 경영철학으로 삼고 있기에 고객과 직원, 협력업체를 모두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꿈의 홈플랜은 항상 집이 가장 안전한 보금자리로 짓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모진 비바람으로부터 지켜주는 지붕과 같이 모든 임직원들은 고객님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꿈의 홈플랜의 상담 절차와 여러가지 질문사항은 대표 매니저 김남훈 매니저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